여름 데일리룩 롱 원피스 5가지 추천 영상입니다. 노바스타, 큐니걸스, 비미아 등 다양한 브랜드의 롱 원피스를 소개합니다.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 스타일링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세련된 노바스타 여성 셔츠 카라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데일리룩부터 정장까지 완벽 소화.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롱 원피스를 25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브이넥 셔링 플라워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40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옷장에 봄을 선물하세요. 산뜻한 플라워 패턴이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할 거예요. 3위입니다. 우아함이 돋보이는 VIMIA 엘레강스 클래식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소재와 사랑스러운 디자인이 당신을 공주처럼 만들어줄 거예요. 60% 놀라운 할인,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포플러앤씨 페얼루 레이스 원피스. 지금 바로 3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름다운 레이스 디테일과 빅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어 어떤 체형이든 완벽한 핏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드레스 쇼핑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노바스타 롱 A라인 원피스가 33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플로럴 패턴과 우아한 실루엣이 당신의 데일리룩을 특별하게 만들어.